십 세기에 처음 지어진 주마 모스크는 여느 모스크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으로 유명하다. 아치형 정문과 돔, 고유의 무늬조차 없는 단층의 건축물이다. 내부에는 모두 이백십이 개의 기둥이 있는데 저마다 다른 모양으로 화려하게 조각되어 있다. 천장으로 난 두 개의 큰 창문은 햇빛을 받아 시간에 따라 다른 각도로 기둥을 비춘다. 사막 한가운데서 시간이 멈춰버린 도시 히바. 히바의 하루는 일몰과 함께 시작되는 무슬림들의 예배와 함께 저문다.